오늘은 연예인 빌딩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드리고 싶은 게 몇 개 있어요. 한번 가서 보시죠. 근데 조용히 쫓아오셔야 돼요. 연예인 빌딩 대놓고 건물 찍어놓은 건 매너가 아닙니다. 연예인분들 지금 얼마나 스트레스 받으시는데 조용히 쫓아오세요. 오늘은 싸이 건물, 싸이 건물. 싸이는 정면으로 보면 안 돼요. 후면이 살아있어. 후면으로 보세요. 여기 후면인데 주차장이란 말이야. 여기 바로 앞에. 아직 공사 중입니다. 싸이 형이 밴으로 타고 와서 여기서 내릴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자, 여기 앞모습은 그, 그럴싸한데 뒷모습도 그럴싸하네요. 저 벽돌 구조, 벽돌이 틈틈이 있죠. 보통 창문을 낸단 말이에요. 왜 벽돌로 냈을까? 다른 건물들과 다른 창문인데 왜 벽돌을 사서 조그마한 구멍을 수백 개를 냈느냐? 비밀스러운 일을 하는 건 아니고 녹음을 하시기 위해서 그런 거겠죠. 아마, 아마 소음이 많이 발생할 것 같아요, 저기서는. 또는 또 댄스 연습 엄청 할 거 아니에요. 제 예상입니다. 요 길이 아마 출퇴근할 때 이 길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이게 양면도로의 장점입니다. 단점도 있어요. 진입할 때 차가 넘어갈 수도 있어. 경사가 워낙 심해 여기. 오, 거의 오프로드 차 아니면은 경사 넘어갑니다 여기 차. 자, 자, 자. 딱 여기서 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딱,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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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요 각도 보이세요? 저는 저게 기타선 같아. 기타의 그 가운데, 그 통기타의 그 가운데 느낌. 기타 선줄. 저 노란색 보입니까? 노란색 전, 전기대. 엄청난 전압이 들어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저 엄청난 전압 어디 있을까요? 작곡을 좋아하셔 이분이. 이 형님이 작곡을 좋아하세요. 작사, 작곡. 엄청난 금액대 고가 음악 장비들이 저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보이세요? 전봇대 중에 구독 여기만 노란색이야. 특고압, 저 특고압 확대해주세요. 위원 특고압. 아. 저거 참조해 주세요. 자, 보시죠. 과연 요 건물만 있느냐? 빨리 오세요. 여기 지금 싸이 타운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그 양현석 홍대 쪽에 사옥사서 점점 확장되는 거 아시죠? 싸이형은 이거 아니야. 이미 뒤쪽에 이미 엄청나게 확장을 해놨어. 공원 조망이 가까운 저 건물도 싸이형 건물입니다. 프렌치 레볼루션 조그만 광고탑입니다. 전광판. 광고 효과가 극대화되죠. 프렌치 레볼루션은 롯데월드에 있는 놀이공원 팔팔열차가 프렌치 레볼루션이거든요. 전부 다 음악 관련. 야, 싸이타운 딱 조, 조성돼 있죠. 이 그림이 여기 있던 다 주택들이야. 오디, 스피커, 저 집이 저 모양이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 요것도 싸이형 거죠. 예. 요것도 오디, 요거까지. 네. 저기 그림 자세히 보면은 저 옆에 조그만 단층 건물 하나 또 보입니다. 저, 이게 마지막 건물이에요. 오디 뮤직. 싸이형이 싫어해. 이런 거 알려지는 거. 조용히 숨겨서. 근데 싫어하는데 어쩌겠어. 길 가다 보이는데. 그냥 우리 회사 앞인데 어떻게 했냐고 이거. 얘기도 못하고 또 입 다물고 살 수도 없잖아. 근데 어차피 내가 안 해도 더 이상하게 소문나. 차라리 제가 그냥 상세하게 신사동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게 훨씬 나아요. 제가 우려되는 부분이 뭐냐. 저희 회사도 점점 커지고 있잖아요. 하지만 점점 확장을 해야 되는데 결국 싸이형과 부닥치게 돼 있어. 저기랑. 어떻게 하냐고. 어? 싸이형 자본력을 내가 이길 수 있겠냐고 우리 회사가. 여기 이 관입니다. 저희 회사 이 관. 일 관 저기서 쓰다가 이 관으로 옮겼어요. 면적이 작아서. 저 건물이죠. 싸이형 또 어, 클래스가 있잖아. 월드스타 클래스가. 또 뭔가 대박 터뜨릴지 모른다고. 또 확장해 저기서. 또 확장하면 우리 회사 어디로 가라고 그러면. 싸이형이 여기까지 살 거 아니야 결국은. 우리가 사거나. 우선은 저희가 이사 가려고 강남대로도 한번 알아봤어요. 저희 회사도 이사 가려고. 하지만 여러 가지 아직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다시 그 매물을 내놓게 됐습니다. 지금 우선은 저희가 사무실 여기 쓸 때까지는 저 건물 그냥 확장만 안 해주시고 잘 운영만 해주시면 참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저희 회사 여기 일 관, 이 관 설명드리고 언젠가는 저희 회사가 하나의 건물에서 전체 다 쓸 수 있는 그날까지, 네, 오늘은 신사동 투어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하, 싸이형은 저 건물을 왜 사셨을까요? 포인트는 투자 상품으로 샀다는 게 아닙니다. 음악에 대한 열정, 음악에 대한 애정이 그대로 묻어나 있어요. 건물 자체에. 유럽의 어느 한 도시를 가면은 음악의 도시가 있습니다. 신사동이 음악의 도시로 바뀌길 원해요, 저는. 또 확장해, 저기서. 또 확장하면 우리 회사 어디로 가라고 그러면. 빌딩, 아파트, 공장, 주택, 투자 상품으로 사는 경우도 있고 직접 활용하시고 운영하시기 위해서 건물을 매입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신사동의 싸이형의 건물 매입은 대부분 직접 활용입니다. 누리꾼 여러분들, 절대 투자라고 보지 마십시오. 필요에 의해서 구입하신 겁니다. 제 생각에 싸이형님 부담 갖지 마세요. 위치 아주 잘 선정하셨습니다. 지금 우선은 저희가 사무실 여기 쓸 때까지는 저 건물 그냥 확장만 안 해주시고 잘 운영만 해주시면 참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건물주가 될 수 있습니다.
뒷길 진입으로 너무 좋아요. 진입하실 때 언덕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밴이 넘어갈 확률이 있어요. 앞쪽 길, 이 차선 왕복도로, 완벽한 위치 선정입니다. 정확한 위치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싸이형이 싫어합니다. 건물주가 싫어하세요. 그러므로 오늘은 딱 요 정도 정보까지만, 제가 안 해도 다 해요. 저 제가 했다고 뭐라고 하지 마시고 요 정도 정보까지만 노출하겠습니다. 아, 거기서 보니까 또 싸이 어머님이 하는 중국집. 중국요리 먹으면서 음악 듣는 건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공사 중이네 아직.